아, 배고파.
뭐야, 시빨, 시뻘건 거 보이는데.
시뻘건 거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 다음에, 그 다음.
아,
아, 뭐야, 맞잖아요, 시뻘건 거.
아유, 계잔이네. 어, 징그러.
아니 왜 거기다 색칠하고 있어요?
색칠 공부.
하고 싶은 같아.
집이 가난해서 색칠 공부용 스케치북을 살 수가 없어서.
아니 지금 그 나이에 색칠 공부용 스케치북을 원하신다고요?
아, 저 몇 살인 줄 알고 그러세요.
색칠 공부는 없는데 브이알은 있어. 되게 웃겨. 나도 보고 싶은데 안 보이.
아, 됐다.
그러니까.
이거 사진 찍어드릴게요.
아니 입에 그걸 왜 물려요?
담배 같아서 멋있지 않아요? 아, 이거 움직이면! 아, 힘들게 다 그렸는데.
아, 이제 다시 맞춰줄게요. 아, 펜, 펜 맞추, 펜 빼면 어떡해요. 그거를 기준으로 삼았는데.
맞아 맞아.
아, 진짜.
안 돼, 늦었어,
진짜
아, 나 진짜.
늦었어, 늦었어.
아유
이미 사진 찍었어, 사진 찍었어. 괜찮아.
진짜요? 그럼, 그럼 줘봐요. 뭐야, 내 자리는 앉았어. 앉아라, 앉아.
조금 있다가.
하고 싶은데.
뭘 그려주실지 좀 기대가 돼서.
색칠 공부해요? 아이고,
사진 찍으면 저도 보내주시나요?
디스코드 친추가 안 돼 있잖아.
크레비님이 알려주시겠죠?
어, 감이 안 잡히는데 뭘 그려야 되지, 이건?
시뻘건 거.
아 그놈의 시뻘건 거.
시뻘건 거.
시뻘건 거 되게 좋아하시네요, 그래비님.
일단 입부터 막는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마스크라도 씌워주시게요?
마스크 갖고 안 될 것 같은데.
아 그래요? 그러면 입마개? 그 내가 아는 그 입마개?
음,
그
그 입마개가 뭔데요?
그 또
어, 그것도 빨갛긴 한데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.
아 그래요?
왜 둘이서만 얘기해요?
아니요.
좋겠다, 둘이 얘기 잘 통해서.
입마개라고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, 그래비님?
입마개 왜요?
네.
뭐가 생각나는데요?
저요? 제갈이요. 그
어, 제가
네.
그러면은 그려드릴게요.
어떻게 그런 걸 떠올릴 수가 있
야, 앞에 분은 그거 생각났을 것 같은데 그 동그란 거.
역시 아직 나는 한참 멀었구나.
아, 큰일 났다.
동글
누가 왔어?
잘못 그렸어.
누구세요?
돌리면 안 돼요. 돌리면 안 돼요. 돌리면 안 돼요.
돌리면 안 돼요? 어, 돌리고 싶었는데.
마우스 돌리면 안 돼요.
불편하죠?
마우스 돌리면 끝이야.
불편하죠?
아, 완전 불편해요.
마우스 돌리면 끝이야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
아, 이게 아니야? 저 얼굴 사진 좀 찍어주실래요?
왜 이리 많이 와, 여기 사람이.
나 안 보이거든요.
귀찮아요. 지금은 보내주려 할 텐데 보내주기 귀찮아요. 그러니까 안 찍을래요.
아, 빨리 찍어서 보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그런데
아,
그래비님, 못, 못 들은 척 하지 마시고요.
나는 안 돼. 맞아. 아무도 안 들린다.
왜, 왜 이리 사람이 많이 몰려와, 갑자기.
예, 다 그래비님 영향이죠. 우리 에인젤 이모 덕분에.
맨날 뭐만 하면 나 탓하고 있어. 백하인님 와가지고 그럴 거예요.
안녕히 계세요.
어디 가요? 안 돼, 가지마.
다정다정,
어, 뭐야, 누가 왔어? 누구세요? 제가 지금 고개를 못 돌리거든요?
다정다정,
빨리.
네 엄마다.
<laughs> 네 엄마다.
다정다정.
네 엄마다.
<laughs>
쿠다님 오랜만에
응?
개쓰레기.
인사하려고 왔는데 화장 중이어가지고
마우스.
네, 화장
못 봤을 것 같아서.
아유,
중이어가지고.
야이
아유,
하세요.
개쓰레기.
선생님.
요.
네, 끝나고
아니, 아니.
야, 너
얘기했죠.
<laughs> 내 오른쪽에는
개쓰레기.
진짜 아, 전 하이 하이나우스와 하이나우스와.
손마님일 거야. 아닌가?
어, 개쓰레기.
여기 이제 잘 들어보라고.
나간다, 나간다, 이때라샤이.
캐릭터 귀엽다?
아, 이게 뭐야.
깡님,
화장 이런 거 좋아해요.
내가 제일 아끼는
무슨 화장이야?
깡님,
어, 이거 그려달라고 그래,
나만 못 봐.
귀엽다?
그려달라고 그래.
아, 저 체리
내가 그려달라고 했다고요?
깡님, 깡님,
그니까
세대 차이인가?
무슨 말이야 그게.
귀엽다?
마리아 방구야. 뭘 그려주실지 기대가 돼서.
지금 뭐해요?
뭐야 그게.
이런 게
알아,
깡님.
좋다며.
그거.
아까 전에 빨간 거 제갈 물려달라고 그랬잖아.
그니까 이쁘다는겨.
일단 입부터 막는 그림을 그려야 될 것 같아요.
민트 초코 존맛탱 아님.
아, 마스크로 부족하다면서요. 그래서 제가를 선택했잖아요.
근데 왜 민트색을 하고 있어?
음.
이거 완전 민트색 아니야?
어. 졸려서 그것도 기억 못하세요?
어쨌든 본인이
파란색이야.
허허.
선택했다는 거잖아요.
아, 제가 선택한 건 아니죠.
민트색이야.
파란색이야.
내가 그러다 <laughs> 내가 그려달라고만 했잖아.
어쨌든 본인이 선택했다.
뭔가 먹고 싶다는 표정으로 날
뭘 그려주실지 기대가 돼서.
지금 뭐해요?
보지 마.
난 그렇게 생각났다고만 했지. 그려달라고 한마디도 안 했는데 기대가 돼서. 근데?
그래서 본인이 선택했잖아요.
<laughs>